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. 네, 환자분들이 기대치가 높은 거는 맞는데 실은 제 기대치가 더 높거든요. 저는 그거 환자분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그런 눈을 지향하고 있고, 그래서 어쨌든 어떤 환자분이 오더라도 제가 원하는 기대치보다는 다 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술할 때도 이제 항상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뭐 기대치를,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는 이제 대부분 이렇게 수술 못한다 뭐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할 수 있는 분들도 뭐 거꾸로 이제 많은 것 같고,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많이 다녀보시겠지만 또 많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하여튼 찾아오시면 또 제가 잘 되는 방향으로 한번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